맨손 타격감은 진짜 쌉 오지는데. 하, 애졌다. 이 타격감 진짜 딱 그 정도 수준인데? 팔 댐 이상 하스스톤 카드로다가 명치 때리는 느낌이네. 개 오진다 타격감. 붕. 펀치 날리는 거 고스톱 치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익숙한 타격감이다 했더니 그 화투패 바닥에다 내려놓을 때 그 아... 아 그러네. 아니 레스님, 저 저희 어머니께 전화 걸었는데 시청자분들이 템장 목소리였는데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야, 너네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궁, 짝, 궁, 짝, 궁, 짝. 나쁘지 않구나. 마지막으로 준비 운동 한번 할까? 그럼 시작. 어머니? 야, 일반 리듬 게임이랑 다르게 어디 보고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걸 기억하려면 얘들아, 너희들이 너무 약하다고 느껴지면 게임을 잠시 멈추고 난이도를 낮춰도 돼. 훈련할 준비가 된 것 같은 정원에서 만나도록 하자꾸나. 준비 운동 왜 이렇게 세? 휴, 킬은 어딨어? 어?
뭐야?
팀 킬 했는데?
팀킬 개꿀.
어, 개꿀.
일부러 했어?
어, 일부러 했어. 나 카메라로 보고 있었어.
나 왜 줌이 안 되지?
방금 케이디 관리해서 그냥 죽여버린 것 같은데 빡쳐서.
<laughs> 아니 싫어요 멘탈?
님들 나 주총 들면 줌이 안 됨.
어?
블리츠빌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살려줘 제발. 꺼져 꺼져 개. 그러니까 벽에 딱 달라붙는 쪽을 생각해서 하는 거야. 어우, 김재현 잘했네 방금. 어우, 속도 빠른 거 봐 재현이. 어우, 배운 거 써먹는 거 봐 우리 재현이. 가르치는 보람이 있다 재현아.
아 제발, 아 제발, 저, 아 제발 조용히 좀 있으세요. 아 제가 방해되니까 조용히 좀 있으시라고요. 아 제가 방해돼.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그치 그치 그치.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그거 왼쪽에 넣어야지 재현아. 아이고 긴 거 왼쪽에 넣었어야 되는데 재현이 아깝다. 긴 거 긴 거 왼쪽에. 오케이 그렇지 재현아. 그래야지 높이가 맞지 재현아. 어이구 잘한다. 그 아이고, 홀드 눌러가지고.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걔들은 제대할 텐데 난 제대 언제 하냐? 아무튼 그렇습니다. 언젠간 하겠죠. 그 미래에 저한테 맡기고요. 과거에 저는 놀도록 하겠습니다. 내 알 바 아니고요. 과거에 김진우는 한번 놀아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템템버리는 저한테 돈에 하셔야 돼요.
저도 진우한테 돈을 안 내요. 왜? 에? 에?
지누티비 룰이라고 방금 정해졌습니다.
탈퇴할게요.
안 돼요. 지누티비 나가시면은 지누티비 나가시면 삼 대가 제가 저주할 거예요.
그런 룰이 있는지 몰랐지. 하시던지.
너 여성 탈모 온다 내년부터 조심해라.
<laughs> 와, 말넘심. 히.
나이스. 이거를 유인해서 여기까지.
어, 뚫는다. 삐부님 뒤에.
에?
어! 아이고, 무서워. 어, 나이스. 기둥, 기둥 언제 뚫었지?
아, 야, 야, 여기, 여기 빨리 빼고, 빨리 빼고. 하나 더 놓음.
지누야!
어, 강호, 아이, 나 뭐야, 뭐
여기
일단 정리할게!
돌렸어.
둘러 있어, 둘러 있어, 둘러 있어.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일로와.
와, 메모리 뭐냐, 무섭다.
시장?
녀석이?
시장?
어, 이 녀석이?
<laughs> 농락버섯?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디퓨저만 지키면 되는 거.
일로 왕?
아니, 뭐야! 아니, 야, 뭘 일로 와게!
시당?
아니, 씨.
와, 폭탄.
살아나?
여러분, 게임입니다.
시당?
싸우지 마세요.
아, 미안. 아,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우, 나이스.
오, 나이스.
아니, 카베이라 트롤이네?
벌러도 무엇이었네.
밑에 많이 안 막혔는걸?
<laughs> 여기 막으면 안 돼.
<laughs> 뭐야, 어쩌다가. 대체 왜.
막으면 안 돼.
아, 거기 막으면 안 돼, 비!
Located a bomb. Protect it.
어, 여기 살
아, 템템머리 왜 그래, 왜, 왜 그럴까 더럽게 얼어.
다 막았어. 나는 살 가치가 없다, 이제. 어.
아, 이걸 못 잡았네. 아니, 나 마우스랑 키보드랑 겹쳐가지고 마우스가 안 움직였어요, 옆으로.
팀 킬 무엇?
아, 나 마우스 옆에 부딪혀서 못 움직였어, 마우스.
위에 이 층에 하나.
어? 퓨즈.
퓨즈 땄음.
어, 모르고 들어오네.
아, 여기 슬릿, 아, 그 뭐, 슬릿지가 아니라 저기 몽탕이
다녀왔습니다. 죽을 뻔했네요.
<laughs>
있다, 몽탕이.
일단유 라운지에서 보고
아니, 아니, 계약해.
우와, 뭐야!
권총 실화야?
어디서 중, 헐.
아니, 삐부님 여기 옥상 부서졌다고 왜 말 안 해줘요?
나 몰랐어. 아니, 언제, 언제.
고마워, 지누야. 네 덕분이야.
아니, 아, 실화야?
다행이다, 다 큰 그림이었던 거야.
너가 거기서 죽어준 덕분이야.
뭐야, 이거. 아, 창밖에, 창밖에.
저 죄송합니다.
大変だ。
なんだっけ。シア。えっと、なんだっけ。セルビアン。
왜? 안 돼! 안 돼!
저 야메로 갑니다. 야메로 갑니다. 야메로 갑니다. 야메로 갑니다. 야메로 갑니다.
간다 이제 나.
야메로 갑니다. 야메 야메로!
<laughs> 나 나이스.
아, 잠깐만.
뭐 야메로!
<laughs> 아, 누가 얼음 썼어.
아, 이건 좀 무리수였다.
이거 뭐야.
어, 이거 에반데.
재현아, 재현이, 재현. 나가?
하하, 하하하.
안 나가죠? 아니, 잠깐만요. 나가, 이, 나가! <laughs> 나가, 이 개자식. 나가!
원격 조정 실화예요?
아니. 앞으로 세 번의 기회를 줄게. 이 정도면 많이 봐주는 거라고. 하나, 둘. 이야, 이 게임이 full voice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런 대사들을 도대체 어떻게 부탁하겠어? 아니면 뭐 네가 육성으로 따라 읽을... 히히, 역겹다. 크크. 히히, 히히, 죄송.
막아야로.
아, 이건 뭐야? <laughs> 아, 눈 마주쳤어.
어!
아니!
나, 나 이기했어.
어.
재현아, 템템버린이 킬하시고 싶으시다는데 몸 바쳐서라도 낚시해.
<laughs> 안 돼!
아!
안 돼!
지금 몸 바쳤습니다.
거의 내동댕이
어딨는데?
몸 바쳤습니다.
하네, 몸을.
이거 꼭 잡으셔야 돼요. 둘 다 데려가세요 지금 저희.
아니, 없어!
네. 뭐야, 다 잡으면 어떡해.
여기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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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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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려 왼쪽으로
하나.
어?
아니, 글라즈도 내려와.
내려와서 왼쪽으로. 그 누워있어 사람 누워있어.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그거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뭐해 내려와 내려와.
아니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레펠 타지 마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안돼 내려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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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왼쪽 왼쪽 왼쪽
레펠을 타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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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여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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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왼쪽 숨어. 아니 안에 안에 있어 안에 그냥
냉동고 냉동고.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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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는 걸?
와! 짱생각 왜 마우스를 안 눌러지?
아, 이건 진짜 찐막인걸?
방송 때문에 그래요.
이러다가 판을 지겠는데.
예, 네, <laughs> 방, 방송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 아니, 아니, 험냐.
오순가요, 오순? 아.
이거 방. 너 엘라인데 그렇게 막 들어가도 되냐?
잡음. 이거 뜯어줄게.
스캔 안 하고? 핸드폰 좀 물려주실 분?
어?
네.
재현.
여기 캅칸.
<laughs> 아니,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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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화면 봐.
오?
아, 화면 봐봐, 진짜로. 아, 나 진짜 억울해.
재현아.
화면, 아, 화면 봐. 아, 진짜 화면 봐봐. 아, 나, 아, 나 너무 억울해서 그래, 정말.
<laughs> 야, 이거 뭐. <laughs>
아니, 봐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laughs> 아니, 아니, 화면, 아니, 너무 억울하잖아, 저거는.
어, 뭐야, 이게 왜 죽어?